오늘 아, 룻기 삼 장 강해입니다. 제목은 축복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라는 제목으로 나누겠습니다. 최고의 선택과 최고의 만남이 주제였던 일 장과 이 장에서 오늘은 삼 장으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제목을 최고의 축복 또는 축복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라고 부르겠습니다. 룻은 시어머니를 따라가려고, 그리고 시부모가 시어머니가 믿는 하나님을 믿기를 선택하고 또 보아스란 기업 무를 자를 만났습니다. 보아스는 룻에게 친절을 보였고 룻은 보아스에게 겸손한 성품과 심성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나눌 이 삼 장에 와서는 세상의 비평가들이 세상의 눈으로, 세속적인 눈으로 해석하려는 사례가 참 많습니다. 그런 구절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내가 룻이 함께 일했던 여종들의 주인 보아스가 우리 친척 아니냐? 오늘 밤 그가 타작마당에서 보리를 까부를 것이다. 보리를 까부른다는 것은 무슨 말인가 하면요, 바로 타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타작을 어떻게 하느냐? 고대 팔레스타인 지역에서는 탄탄한 평지, 보통 반경 한 십오 미터 되는 그런 원형으로 된 타작마당에서 보리단을 평편하게 깔아놓고 도리깨, 바로 이게 도리깨입니다. 도리깨란 기구로 골고루 조심스럽게 두들겨서 보리나 밀의 낟알들을 떨어지게 합니다. 그리고 낟알들을 섞인 지푸라기나 보리 수염을 없애기 위해서 그것을 채로 털어서, 옆에 그림 있죠? 바람에 까불리는, 날아가게 하는 작업을 보리를 까부르는 작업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때 지푸라기나 보리 수염들은 날아가고 곡식 낟알만이 마당에 떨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이 보리의 낟알들만 모으는 작업을 까부르는 작업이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시어머니인 나오미는 룻에게 보아스가 오늘 보리 까부르는 일을 할 것이다 라고 며느리인 룻에게 미리 알려주고 있습니다. 꼭 어떤 지령을 내리는 것 같습니다. 게다가 삼 장 삼 절에 보면 그러니 너는 몸을 씻고 목욕재계를 하라는 것이죠. 기름을 바르고 제일 좋은 옷을 입고 아주 이쁘게 단장하고 타작 마당으로 내려가거라. 다만 그가 다 먹고 마실 때까지 네가 거기에 있는지 모르게 하여라.
이 구절은요, 지령을 떠나서 좀 야하게 유혹하는 세속적인 방법을 가르쳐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삼 장 사 절에 가면요. 그리고 그가 누우면 그가 눕는 곳을 알아두었다가 거기에 가서 그의 발지, 발치 이불을 들치고 누워라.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할지 그가 알려줄 것이다. 이 정도 되면 동치말하는 내용으로 들리죠. 이것으로 세상 사람들은 너무 세속적인 내용들이 성경에서 이야기한다고 이렇게 비평을 하기도 합니다. 삼 장 오 절에 가면요. 삼 장 오 절은 없군요. 예, 저기 있군요. 룻이 대답했습니다. 어머니가 시키는 것이라면 하겠습니다. 그것에 대한 구절이 또 삼 장 칠 절에 나옵니다. 보아스는 다 먹고 마신 뒤에 기분이 좋아져서 곡식 더미 아래쪽으로 가서 누웠습니다. 룻은 살금살금 다가가 그 발치 이불을 들치고 거기에 누웠습니다. 한밤중에 그 사람이 깜짝 놀라 뒤돌아보았습니다. 누가요? 바로 보아스가 깜짝 놀라서 뒤돌아보았습니다. 자기 발치에 한 여자가 누워있는 것이었습니다. 그가 물었습니다. 누구요? 룻이 대답했습니다. 당신의 여종 룻입니다. 당신은 저를 맡아야 할 친척, 친척이니 당신의 옷자락으로 저를 덮어주십시오. 아무리 순종적이고 성품도 좋고 심성도 좋다는 룻이라고 하지만 사실 정말 아무 생각 없이 절개도 없이 이렇게 그냥 시어머니가 시키는 대로 하는 정말 머리가 <laughs> 비었고 마구 들이대는 여자라고 세상 사람들은 이야기하지만 그것은 세상적인 눈으로, 세속적인 눈으로만 바라보아서 그렇습니다. 또 그 당시 contextual한 팔레스타인의 풍습을 모르거나 영적인 의미를 생각하지 못해서입니다. 이것은 바로 거룩한 것을 음란하게 왜곡하여서 오해하게 만드는 적들의 수법이기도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룻과 보아스는 바로 메시아 예수의 족보에 오른 육신적인 예수님의 조상들입니다. 자, 그럼 그 당시 팔레스타인의 풍습부터 나누어 보겠습니다. 그의 발치 이불을 덮고 눕는다. 영어로는 uncover his feet and lie down.
발치에 있는 이불을 들고 거기에 눕는다. 이겁니다. 굉장히 많은 그림들인데 제가 제일 비슷한 거를 골라왔습니다. 이 표현은요, 이게 사실 표현이에요. 그리고 행위입니다. 고대 근동 문화에서 결혼을 요청하는 표현이면서 행위라고 합니다. 우리가 현대에 와서 이야기하자면 발치에 이불을 덮고, 아, 들고 눕는다라는 것은 너 그 사람이랑 결혼하고 싶지? 그러면 반지를 가지고 가서 프로포즈해 라는 말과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반지를 가져간다는 말은 결혼을 청하는 것이고 또 그 행위가 존재하잖아요. 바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눕는다라는 것은 결혼 프로포즈를 한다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고대 근동에서는 여인이 남성에게 결혼 청혼을 직접 하기는 매우 드물지만 고엘 제도, 기업 물을 자를 묻는 그 제도 안에서는 가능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부탁하는 것이기 때문에요. 맞잖아요? 당신, 우리, 나를 위해서, 우리 가정을 위해서 빚을 갚아주겠습니까? 하는 요청을 하는 것이란 말이에요. 현대에 와서는 여자가 남자한테 프로포즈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저희 아내가 저한테 기름 물어달라고 이렇게 프로포즈를 한 게
안 갚아줬어요.
아직까지 안 갚았습니다. 자, 이불을 들고 발치에 눕는다라는 행동은 저를 보호해 주십시오. 저와 저의 가정을 책임져 주세요. 기업 물을 자가 되어 주세요라는 요청입니다. 그런 요청에 보아스는 기꺼이 그 요청을 받아들입니다. 그러니 내 딸이여, 이제 두려워하지 마시오. 당신이 요구하는 대로 내가 다 들어주리라. 당신이 정숙한 여인이라는 것을 우리 성 사람들은 다 알고 있어. 이불을 들고 발치해 놓는다는 말은 절대로 음란한 표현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룻, 당신은 정숙한 여인입니다라고 삼 장 십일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러기에 내가 다 들어주리라 라고 합니다. 결혼 요청을 맡겠다. 내가 기업 물을 자가 되겠다. 내 빚을 다 갚아주겠다라는 승낙을 보여주는 구절입니다. 자, 그럼 룻기 삼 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려는 하나님의 성령님의 영적인 비밀은 무엇일까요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영적인 선배들, 후배들이 됩시다. 우리가 일 장에서도 나누었지만 시어머니 나오미의 믿음을 그대로 보고 배우고 체험하지 않고서야 믿음의 전수자인 나오미를 따라서 믿음의 수혜자인 룻이 이 자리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또 당신의 하나님이 곧 나의 하나님이라고 선포한 이방 여인 룻은 그 시어머니가 영적으로 민감한 사람이었던 것을 알았기에 나오미의 모든 요청과 지시를 순종함으로 따랐잖아요. 아니, 어떻게 시어머니가 어떤 외간 남자한테 가서 이불을 들고 발치에 누우라 그러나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아, 거기에 어떤 영적인 비밀이 있구나 그러고 순종한 거 아닙니까? 나오미가 룻에게 모든 준비를 하고 그의 발치에 누워서 이불을 들고 누우라는 것은 세상적 세속적인 유혹을 하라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영적의 눈으로 바라보며 성령의 감동을 받으며 영적인 전략을 세워서 룻에게 전한 것입니다. 자, 리더 여러분, 어떤 초신자 또는 아직 믿음이 자라나고 있는 분들로부터 믿음 안에서 존경을 받으며 또 여러분들의 믿음을 본받고자 하는 분들에게 영적인 선배들이 되어야 됩니다. 자주 만나서 나누고 교제하고 또 사랑과 위로를 주고 그들의 문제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실 수 있고, 또 더 나아가서는 소그룹 인도, 큐티 나눔, 일대일 양육을 인도하시는 그런 영적인 선배들이 되셔야 됩니다. 반대로 아직 신앙의 시작 단계이시고 그 믿음의 성숙을 위해서 계속 전진하고 계신 분들은 믿음의 선배들의 조언과 권면들 그리고 위로를 받으며 그들이 인도하는 대로 움직이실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런 영적 선배들의 신앙과 믿음을 배우며 성숙의 리더의 자리로 걸어가셔야 됩니다. 정말 매번 제가 룻기를 읽으면서 느끼지만 룻의 최고의 선택과 만남 뒤에는 영적인 선배 바로 나오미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영적인 선배 인도를 잘 순종하고 배우는 룻과 같은 영적인 후배도 있었단 말입니다.
나오미와 룻의 관계처럼 우리도 그런 영적 선배와 영적 후배의 관계가 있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영적인 선배로부터 배워나가며 영적인 선배가 은퇴하실 때가 되면 영적인 후배가 충성된 하나님의 종으로 영적인 선배의 바톤을 받아서 이제 새로 영적인 후배가 오면 그들을 또 가르쳐야 됩니다. 그러면서 계속 순환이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 그런 관계가 공동체에서 일어나야 됩니다. Oh, no. 그분께는 배울 게 없어. 본보기가 안 돼. 롤모델이 안 돼. 라는 소리는 정말 치명적인 것입니다. 또 반대로 가르쳐도 나아지는 게 없어. 항상 배우려 들지도 않아 라는 소리도 치명적입니다. 어떤 분들은 그러실지 모릅니다. 목사님, 그런 관계는요, 대형교회에서나 적용되지 뭐 조그만 교회에서 그게 필요합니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아닙니다. 조그만 교회이기 때문에 더 쉽고 더 적용이 잘 되고 더 눈에 띄고 잘 배우고 잘 가르칠 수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서로 소통하는 영적 선배들과 후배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타작 마당은 예배 처소입니다. 즉 함께 예배드리는 장소입니다. 나오미의 지시로 룻이 발치에 누워 잠을 잔 것은 바로 기업 무를 자에게 결혼을 요청하는 것이라고 이렇게 나누었습니다. 바로 구원해달라는 요청의 시작인 것입니다. 그 구원의 요청이 어디서부터 시작됐다고요? 바로 타작마당에서 시작됐잖아요. 성경에서 타작마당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 그 안에는 영적인 비밀이 있습니다. 사무엘하 이십사 장 그리고 역대상 이십일 장에 보면 오르난의 타작마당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내용이 무슨 내용이냐면요, 다윗이 인구조사를 해서 죄를 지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전염병을 퍼뜨리십니다. 그때 바로 선지자 갓이 와서 타작마당에서 번제를 드리게 권면을 합니다. 그때 다윗은 제사를 지냅니다. 그곳이 바로 회개의 장소가 되고 희생제물이 드려진 장소가 되고 심판이 멈추어지고 은혜가 시작되는 장소가 된 것입니다. 훗날 무슨 성전이 여기 세워졌다고요? 솔로몬 성전이 여기 세워지는 것입니다. 바로 역대하 삼 장 일 절에 나옵니다. 그 타작마당에서 보아스는 다 먹고 마신 후에 기분이 좋아져서 곡식더미 아래쪽에서 누워서 잔 것입니다.
온 힘을 다해서 보리를 까부르고 함께 일했던 종들과 함께 회식 자리를 가진 것이에요. 그러니 기분이 너무 좋아진 것이죠. 먹고 마신 뒤에 집에 가면 되는데 그냥 기분이 너무 좋아서 또 수많은 알곡들을 모았으니 내일 창고에 옮기기 전에 누군가 지켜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곳에서 자겠다고 잠을 잔 것입니다. 현대에 사는 우리들에게는 바로 우리들의 신랑 되신 예수님의 신부가 되는 시작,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믿어 모든 죄를 사함받고 구원받은 크리스찬 삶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예수님을 구원자로 시작하는 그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영적인 의미로 타작마당은요, 바로 예배 처소입니다. 이곳은요, 쭉정이와 알곡이 나누어지는 곳이고요, 악과 흑암이 머물지 못하는 장소이고요, 솔로몬 성전이 세워진 곳과 같이 하나님의 영광이 드리는 곳이고요, 또 회개와 예배가 드려지는 곳이고, 주님의 신부된 우리가 신랑이신 예수님께 결혼을 요청하는 것이고, 주님의 발치 이불을 들고 그곳에 머무르는 곳입니다. 주님의 신부되는 정결하고 거룩한 주의 성도들만 모아 쭉정이들은 다 바람에 날려가고 악과 분리케 되고 그 충성된 종들과 함께 먹고 마셨으니, 다른 말로 서로 기쁘게 행복하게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교제하고 사랑과 위로를 나누었으니 얼마나 기분이 좋겠습니까? 그리고 그렇게 순수한 신부들인 우리들을 지키고 싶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이 절, 그분이 손에 키를 들고 타작마당을 깨끗이 해줘, 해 좋은 곡식을 모아 창고에 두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실 것이다. 예수님이 알곡과 쭉정이를 나누실 장소가 바로 보리를 까부리는 것과 같이 도리깨로 친다든지 아니면 키를 쳐서 바람에 쭉정이들을 날아가게 하든지 알곡만 모으는 바로 선과 악이 분리되는 정결의 장소가 바로 예배처소라는 것입니다. 아멘. 세 번째, 축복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입니다.
삼 장 십오 절을 여러분들 함께 읽겠습니다. 보아스가 말했습니다. 당신이 두른 겉옷을 가져와 펴서 그것을 붙잡고 있으시오. 룻이 그렇게 하자 그는 보리를 여섯 번 세어 룻에게 메어 주었습니다. 룻은 그렇게 해서 성으로 돌아갔습니다. 룻이 시어머니에게 오자 나오미가 물었습니다. 내 딸아 어떻게 됐느냐? 룻은 보아스가 어떻게 했는지 모든 것을 그녀에게 말했습니다. 그러고는 말했습니다. 그가 시어머니에게 빈손으로 돌아가면 안 된다고 하며 이 보리를 여섯 번 세어 주었습니다. 룻이 모르는 어떤 암호 같은 게 있는 것 같습니다. 보아스가 보리를 여섯 번 주었고 나오미는 도대체 어제 저녁 때 어떤 일이 있었냐 하며 궁금해하는 모습에 보아스가 보리를 어머니 드시라고 여섯 번을 주었습니다. 이렇게 정확히 이야기합니다. 왜 이렇게 여섯 번이라는 게 강조되었을까요? 바로 그 답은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 절과 십일 절에 있습니다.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너희는 여섯 해 동안 너희 땅에 씨를 뿌리고 그 열매를 거두어라. 여섯 해 동안. 그리고 일곱째 해는 땅을 쉬게 하고 묵혀두어라. 그러면 내 백성 가운데 가난한 사람들이 거기서 먹을 수 있을 것이다. 그 남은 것은 들짐승이 먹게 하여라. 너는 내 포도원과 올리브밭도 그렇게 하여라. 바로 암호 같은 이렇게 여섯 번 보리를 준 것은요, 첫 번째, 보아스에게 제 기름 부을 자가 되어주세요라는 요청을 기꺼이 승낙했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제 남은 시간, 당신과 함께 가족을 이루어가는 쉼과 같은 평화의 시, 시간을 보낼 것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여섯 번이 끝난 일곱째는 안식년입니다. 그래서 안식년은 바로 하나님이 주권자이심을 인정하는 해입니다. 또 안식년은 회복과 해방의 의미이기도 합니다. 남편을 잃고 힘든 시간을 보냈지만 이제는 중요한 선택과 만남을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정했으니 이제부터는 기쁨의 안식년과 쉼의 안식년을 보내며 하나님의 품 안에서 회복과 해방을 가지, 가질 것이라는 영적인 의미를 가져다 줍니다. 바로 축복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잠깐 정리를 하자면 오늘 삼 장에서 배운 것은 여러분들 영적인 선배들과 후배들이 되십시오. 그렇게 해서 본보기를 우리가 보여주고 또 후배들은 본보기를 배워야 됩니다. 그리고 주님께 신랑 되심을 요청하기 위해서 주님의 발치부를 들어서 거기에 머무르는 우리들이 될 때 바로 주님께서는 우리를 신부로 삼아주시고 우리를 우리들의 기업 물을 자가 되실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 계획에 순종하는 우리들에게 축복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바로 우리들의 안식년을 맞이할 것입니다. 우리들이 회복되고 우리들이 해방되고 자유케 되는 그런 날들을 맞이할 것입니다. 그게 어떤 축복이냐고요? 바로 쉼의 축복, 안식의 축복, 평화의 축복, 구원의 축복입니다. 이런 축복을 받으시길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며 기도합니다. 아멘.